지난 15년간 독학으로 터득한 아마추어 최적화 스윙을 레슨으로 최근에 많은 골프 암 환자들을 고쳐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퍼팅만큼은 저도 착시라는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저도 퍼팅 스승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 퍼터 좋네요, 이거.
네, nice birdie.
나이스 버디.
그렇죠. 야, 진짜 펫이 진짜 좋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15년 독학 언더치는 골퍼 씨아클 골프 TV 안동구라입니다. 여러분, 유튜브에 퍼팅 잘하는 법이라고 검색하면 뭐가 나올까요? 첫째, 시계추처럼 어깨로만 해라. 둘째, 머리를 절대 고정하라. 네, 움직이지 말라는 것이죠. 셋째, 손목 쓰지 말라. 아마 이렇게들 많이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모든 것을 다 한다 해도 처음부터 엉뚱한 곳을 보고 볼을 스트로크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저는 충격적인 고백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15년 독학에서 언더친 저도 지난 수십 년간 오조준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최근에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의 치명적인 약점을 고쳐줄 저의 퍼 스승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레슨을 봅니다. 그러니까 퍼팅 스트로크만 고치면 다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지만 99% 아마추어는 이 퍼팅 스트로크가 문제가 아닙니다. 퍼팅을 진짜 못하는 이유는 스트로크가 아니라 에이밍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분명히 똑바로 본다고 보고 쳤는데 왼쪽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살짝 밀어치면 우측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당겨쳤구나. 아, 내가 밀어쳤구나. 이렇게 해서 스트로크만 바꾸는 악순환이 계속되었던 거죠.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아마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게 제가 밀어치고 당겨친 게 아니었습니다. 제 눈이 착시라서 눈이 저를 속인 것이었습니다. 이 퍼터가 바로 저의 퍼팅 스승입니다. 네, 가만히 보시면 이렇게 서 있기도 하죠. 네, 퍼터 전문 제조업체인 DRG 코리아에서 만든 RPM 02 롤링 퍼터입니다. 이 퍼터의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이렇게 보시다시피 딱 이거 딱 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로 에이밍인 것이죠. 그죠? 제가 이 퍼터를 보고 놀란 것이 주 기능이 아니에요. 이 스탠딩 기능은 부기능이에요. 보조 기능, 서비스 기능인데 저는 사실 이 기능으로 깜짝 놀라게 됐어요. 예, 제가 에이밍을 다른 곳으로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스트로크는 제가 연습하면 돼요.
그런데 사람마다 눈이 달라요. 그리고 착시가 생겨요, 사람은. 그런데 다른 것을 보고 다른 것을 보고 목표로 치려고 하니 항상 그 간극 때문에 정확치가 않았어요. 내가 땡겼나 밀었나 막 이런 생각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이밍이 정확하다면은, 내가 본 것이 정확하다면, 라인을 정확히 봤다면은, 네, 스트로크 문제점을 내가 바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당겼는지 밀었는지. 네, 제가 이 퍼터 처음, 네, 잡고 바로 라운딩 했을 때 기억이, 연습도 안 하고 바로 현장에서 바로 이제, 예, 우리 DRG 코리아 대표님하고 촬영하면서 바로 들어봤단 말이에요. 현장에서 바로 이제 적응을 했어요. 그랬을 때 제가 이렇게 놓고, 네, 놓고 뒤에서 제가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해서 뒤에서 놨을 때, 제가 한참을 우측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네, 나는 예전에 똑바로 봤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한참 우측을 에이밍을 하고 저는 과하게 표현했어요. 보고 저는 이렇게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저는 쓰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고 뒤에서 가봤더니 과하게 한 거예요. 와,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제가 이러고도 퍼팅을 했나 싶었을 정도로 아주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 퍼터가 유일하게 저에게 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오른쪽을 보고 있어 라고 말입니다. 딱 이 에이밍만으로도 이 퍼터는 저희 평생 골프 스승이 될 자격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장 부족한 부분을 가장 크게 메워주니까 말입니다. 아, 정말 놀랬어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저의 최근 퍼팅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저는 다른 거에 비해서 퍼팅이 조금 약한 편이었죠. 그런데 첫날, 그러니까 연습도 하지 않고 바로 들었죠. 그래서 들었을 때는 아무래도 제가 사용하던 퍼터랑 감이 다르니까 첫 몇 홀은 제가 거기에 적응을 했어요. 아, 오프셋 때문에 조금 그러니까 살짝 우측으로 밀어치는 듯한 감을 갖자 라고 해서 했는데, 첫날은 버디 3개를 잡았고요. 바로 다음날 이어서 야간 경기에서도 네, 얘를 사용을 했는데, 야간에는 또 라이가 잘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런데도 정말로 홀을 한 바퀴 돌아서 나오는 것, 반 바퀴 돌아서 오는 것들이 3개나 나왔어요. 그리고 바로 라인 근처를 훑고 살짝 지나가는 것들, 롱퍼팅도 그러고 롱퍼팅도 들어갈 뻔한 것들. 그러니까 그날은 다음 날이죠. 이틀째는 거의 대부분 안타까운 것들이 엄청 많이 나온 거예요. 근데 동반자들은 안타까워하는데 저는 내심 속으로는 되게 즐거운, 기뻤던 것이죠. 와, 거의 대부분이 홀컵을 아깝게 훑고 나오거나 지나가네. 아, 그렇지 않았거든요, 사실 저는. 예. 그러다 보니까 와, 이거 제가 스트로크만 좀 연습하면은, 적응만 하면은, 이제 3일 썼으니까 제가 필드에서 적응만 하면 이거 엄청난 무기가 되겠다, 저의. 예, 그렇게 생각했었죠. 그리고 이 퍼터가 왜 롤링 퍼터일까요? 네, zero to rolling 퍼터이죠. RPM. 이유가 바로 우리 연습할 때 보면 이렇게 볼을 이걸 들어서 하는 것들 있죠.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과하게 이렇게 들어서 볼 위를 치려고 하는 것들이 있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동전을 놓고 살짝, 네, 하시는 분, 연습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동전을 안 맞추고 살짝 떠서 다니게 위를 치는 거죠. 볼 위를. 그러면 당구에서 얘기하듯이 옷이인 거잖아요. 위를 쳐서, 네, 롤링을 좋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퍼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이미지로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네, 저는 딱 보이는데, 네, 이미지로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살짝 떠서 있습니다. 그래서 퍼터를 들지 않아도 떠 있는 거예요. 들지 않아도 바닥에 놔도 떠 있어요. 이 공간이 있어요. 살짝 떠 있는 거죠. 양쪽에 이렇게, 네, 날개 형태로 있고 얘가 디딤돌이 되는 거죠. 가운데는 맞는 거니까. 예. 그래서 볼 위를 최대한 맞추기 위해서, 네, 위로 올려놓은 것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롤링 퍼터인 것이죠. 그래서 skid 현상, 공이 쫙 밀리는, 처음에 딱 때렸을 때 공이 쫙 밀리는 skid 현상이 이제 사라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롤링이 좋은 것이죠. 그러니까 방향성이 되게 좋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따로 동전으로 연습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이제 에이밍도 잡았습니다. 그리고 롤링도 완벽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퍼터는 제로 토크 퍼터입니다. 예, 헤드가 이렇게 뒤틀리는 힘 자체가 제로입니다. 들어보시면 딱 보이시죠? 이렇게. 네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네. 힘 자체가 완전 제로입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손목을 쓰려고 해도 이 퍼터 자체가 제로 토크이기 때문에 골프 당신은 손목을 쓰지 않아도 돼 라고 말하는 듯한 그런, 네, 느낌이 있어요. 직접 잡아보면. 그리고 이 무진동 샤프트가, 네, 샷에 잘못된 것에 스트로크에 대한 불쾌감을 딱 다 날려줘요. 무진동 샤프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로 전달되는 퍼팅감이 되게 좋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스탠딩 기능으로, 네, 스탠딩 기능으로 에이밍을 잡습니다. 첫째. 둘째, 롤링으로, 네, 이렇게 들려 있습니다. 롤링으로 완벽하게, 네, 구름을 만듭니다. 볼의 구름. 그리고 제로 토크, 네, 뒤틀림의 방지죠. 제로 토크로 완전히 좋은, 아주 좋은 스트로크를 만들어줍니다. 그럼 우리 골퍼는 뭘 하면 될까요? 그냥 숙여서, 네, 이렇게 스트로크만 시계추처럼 요것만 움직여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헤드가 뒤틀리지 않고 무진동 샤프트로 에이밍된 방향으로 잘 가게 되죠. 네, 저는 지난 15년간 독학하면서 최근에 골프 말기암 환자들을 고쳐 드렸습니다. 하지만 저도 퍼팅은 착시라는 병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이 퍼터는 이런 착시병을 가진 저와 그리고 한 99%의 아마추어들을 위해서 퍼터 전문 명가 DRG 코리아에서 만들었습니다. 오늘 제로퍼터 출시를 앞두고 제 유튜브 채널 씨아클 골프 TV에서만 드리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혜택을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이 퍼터의 정식 출고가는 84만 원입니다. 하지만 11월 11일 정식 출시일 이전 사전 구매를 신청하시는 씨아클 골프 TV 구독자님들에게만 25% 할인된 가격인 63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 혜택은 지금부터입니다. 이 퍼터를 사전 구매하시는 분들께 제가 조만간 출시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영상, 혼자서도 연습이 가능한 아마추어 최적화 스윙 영상, 무려 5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할인권을 드립니다. 같이 드립니다. 퍼팅 스승으로 에이밍과 스코어를 잡고 아마추어 최적화 스윙 영상으로 여러분의 드라이버와 아이언을 완벽히 잡으십시오. 수백만 원의 레슨비를 아끼고 수년간의 시행착오를 한 번에 끝낼 기회입니다. 단 이 모든 혜택은 11월 11일 출시 이전까지 사전구매 신청자에 한합니다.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더 이상 여러분들 눈과 감각에 속지 마십시오. 진실을 말해주는 이 스승과 함께하면 퍼팅이 골프에서 가장 쉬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란에 사전구매 신청서 링크를 클릭하십시오. 감사합니다.